네, 오늘부터 어, 세상에서 어, 교회가 존재해야 할 이유 시리즈 우리 네 번에 걸쳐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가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 사실 이 존재의 이유는 우리가 절 명확하게 깨달게 되면 성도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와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좀 더 더 나아가면 아, 내가 왜 어, 직장 생활을 해야 되지? 내가 왜 돈을 많이 벌어야 되지? 왜 내가 밤잠 설치면서 이렇게 어, 일을 해야 되지? 내가 왜 아이들을 잘 키워야 되지? 왜 내가 그 좀 힘들어하는 육아를 해야 되지? 뭐 등등 여러 가지 그 이유의 답을 줍니다. 제가 이것을 더 피부적으로 깨달았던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기억나시죠? 우리 혜화동에 있는 삼백여 가정의 어르신들과 취약층들을 어, 들으면서 사실 더 의미가 더 분명해졌던 것 같아요. 과연 교회가 대형교회에 있다가 파송받아서 나온 이 교회가 대체 뭐 때문에 나왔을까? 사실 이 끊임없는 질문 속에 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바른 복음의 필요성 정말 느끼시죠? 신천지 이십사만 명이 그렇게 미혹당할 줄은 그렇게 많이 알았겠습니까? 이게 다 바른 복음이죠. 하다못해 그들이 뭐 우리 교회에서 하는 복음기초학교라도 제대로 했다면 지적으로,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피폐하지 않았을 건데 그런 안타까운 마음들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존재하는 그 이유 중에 뭘까라고 했을 때 아, 하나님께서 그들을 섬기라고 우리를 보내셨구나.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전에 있는 교회만 있었다면 과연 그것을 눈 떴을까, 봤을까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이유가 생기니까 내가 예배를 잘 준비해야겠다, 내가 설교를 잘 준비해야겠다, 또 기도를 많이 해야겠다, 이런 좀 목적성이 띄게 되더라고요. 이것이 너무나 주, 중요한 이유입니다. 뭐든지 그것을 우리 기억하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이런 이유에 대해서 분명하지 않으면 이 사람 말에 휘둘리고 저 사람 말에 휘둘리고 뭐가 좋더라 저게 좋더라 중심이 없이 흔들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예, 본문을 보게 되면 오늘 너무, 너무나 잘 익숙한 본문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이 제자들과 함께 사역할 때 많은 무리들이 다가왔습니다. 쉴 틈도 없었고 또 이렇게 잠잘 틈도 없었고 또 먹을 틈도 없을 정도로 그 사역이 왕성해졌죠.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군중에 취하지 않으셨습니다. 삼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그대로 모시고 가매. 어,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미리 앞서 사역하시고 나서 배를 띄워서 홀로 계셨죠. 결국 그 시간은 어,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과의 만나는 그 시간을 충분히 가졌던 것입니다. 예. 어, 그런데 이렇게 이런 곳에 이제 제자들과 함께 배에 타게 됩니다. 그런데 삼십칠 절에 뭐가 밀어닥칩니까? 큰 강풍이 일어나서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에 물이 차버린 거죠. 우리 인생의 배에도 물이 찰 때가 있습니다. 아, 재정에 물이 결핍이 찰 때가 있고, 갑자기 관계에 물이 찰 때가 있고, 또 육아에 어떤 물이 차올 때가 있고, 또 회사적으로 지금 이렇게 좀 어려운 시기도 없을 거예요. 차올 때가 있고, 그렇게 인생의 배가 있다는, 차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누구가 계셨다고요? 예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나요? 예수님이 계신 곳에 왜 그런 일이 생기죠? 여러분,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 믿으면 만사형통이고 예수님 믿으면 모든 게 잘 된다. 뭐 그 말도 뭐 틀린 말은 아니겠죠. 사실 그렇죠. 영적으로 본다 그러면. 그러나 예수와 함께 있을지라도 예수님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사람의 죄악과 교만과 또 타락으로 인해 생겨진 죄악으로 인해서 배에 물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있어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죄 바이러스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세속의 바이러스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예, 들어올 수 있어요. 그건 예수의 잘못이 아니라 타락한 인간의 교만한 죄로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따지면 지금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서 많은 지금 바이러스가 좀 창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는 이 나라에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근데도 한국의 이 배에 그런 지금 코로나 십구가 막 들어온, 밀어닥친 거예요. 그런데 삼십팔 절에 보세요. 지금 막 제자들이 정신없습니다. 그랬더니 막 이제는 예수님을 호통해요. 어떻게 죽게 되면 우리 돌보지 않으십니까? 막 흔들고 깨우고 정신없어요. 지금 보세요. 지금 신문 지상을 보게 되면 정신없죠. 막, 막 이리 터지고 저리 터지고, 이번에는 분당 서울대 병원도 터지고, 뭐 이 병원도 터지고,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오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럴 때입니다. 제자들이 누굽니까? 나중에 열두 이 사도들은 나중에 누구 뭐가 됩니까? 교회 기초가 되고 또 사도의 반석돼서 교회가 세워지는 일들이 생겨지는 교회 기초와 반석을 두는 중요한 역할들이에요. 사도가 나중에 교회가 되죠. 근데 지금 이렇게 흔들리고 있고 저리 흔들리고 있어요. 여러분, 교회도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존재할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서 나타납니다. 그랬더니 삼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그랬더니 고요해지고 아주 잔잔해지는 거예요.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인생의 배, 한국의 배, 가정의 배, 나의 개인의 심령의 배에 들어왔던 모든 영적인 어둡고 불의한 사고와 악한 소식들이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예수께서 바람을 부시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제하고 있다는 그 정확한 믿음을 갖고 있는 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런 코로나 이 상황을 모를까요? 전 세계에 퍼져가고 있는 이 코로나 상황들을 모를까요? 여러분, 지금 누구와 함께 있었다고요? 사도들이 함께 있었어요. 제자들이. 나중에 교회가 될 사람들이죠. 결국 누굴 가리킵니까? 신약에 지금 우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경고만동 우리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이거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잡으시면 금방 해결됩니다. 물론 우리가 당국의 그 정책에 따라가야 되고 또 우리의 개인의 위생을 하는 것과 사회적 거리관계 유지가 필요하지만 더불어 하나님께서 이걸 통제하고 계신다는 그 믿음이 정말 중요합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요, 바로 이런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십 절 보시죠. 뭐랍니까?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라고 하시니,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교회가 믿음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성도가 믿음이 없을 수 있고 목사가 믿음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 교회는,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할 것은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보존하시고 또 섭리해 나가신다는 그 믿음, 그리고 약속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해 나갈 때 주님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채우시는 그 믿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기도하게 되면 변화시켜주고 치유게 될 것에 대한 믿음, 이 믿음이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됩니다. 여러 가지 구제와 봉사 해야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교회, 또 성도, 우리 자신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갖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이 믿음은 어디서 옵니까? 이 믿음은요, 들음에서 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고, 들음은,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서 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의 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어떤 소식을 듣고 있습니까?
어, 말씀드렸죠. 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향한 진리의 말씀이라고. 그리고 여러분 들을 때 웬만하면 부정적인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 세워주는 이야기, 또 내 입도 붙들어주는 이야기, 또 격려하는 이야기 정말 조심해야 돼요. 내가 해보지 않고 어떤 거 하는 것에 대해서 막지 마십시오. 그건 자기 생각으로 뭐 잡고 있는 거거든요. 교회는요, 제일 중요한 거 뭡니까? 믿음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를 통해서 믿음이 고양되어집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가보십시오. 모든 문제가 작아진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과 가까이 가보십시오. 내 물질 내가 소유하고 싶지 않, 소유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나눠줄까? 어떻게 하면 좋은 것을 쓸까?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말씀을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와 함께 탄 배에도 물이 들어왔어요. 어, 인정하자고요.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책임은 예수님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자연재해도 누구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코로나도 예수님의 잘못이 아니라 그 인간의 타락과 교만에서 일어나는 일과 더불어서 자연적인 죄에 대해서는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이걸 통해서 알, 알 게 뭡니까? 교회는요, 중심을 잡으셔야 됩니다. 믿음에 대한 하나님 이걸 통제하신다. 하나님 이걸 다스리신다. 우리 가정을 다스리신다. 우리 남편을 다스린다. 우리 자녀를 다스려 주신다. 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처음부터 좋아질 수 없어요. 말씀과 기도는 기본이고요. 자꾸만 연습하셔야 돼요. 어, 남을 위해서 시간도 내보시고, 남을 위해서 물질도 써보고, 우리가 삼월, 삼월 달에 또 구제헌금을 쓸 때, 어, 한번 자기가 아끼는 것을 한번 내어, 내어드리기도 하고, 그 마음을 들여보기도 하고, 자꾸 이렇게 훈련하는 거예요. 이렇게 훈련하고 부딪혀 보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채워짐을 공급하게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오늘 세상에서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서 계시, 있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바로 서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요, 주변에 안 믿는 사람들이 꼭 우리한테 물어볼 겁니다. 근데 직설적으로 물어보지 않아요. 그런 분이 누구시니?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니? 라는 얘기를 반드시 묻게 될 겁니다. 여러분, 지금 혼란의 이 시간 가운데 믿음 붙드십시오. 믿음은 말씀과 기도로 나옵니다. 게으르지 마시고 온라인 예배라고 취하지 마시고 내 개인의 영성의 자리에서 말씀과 기도로 믿음을 세워나가며 또 실제적으로 그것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